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다꾸하기 영상이에요. 그래서 다이어리를 바로 펼쳐줍니다. 스티커를 골라볼게요. 가을 스티커를 골라볼까요? 저번에 백호밀리 스티커도 사용해줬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크기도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드는 스티커 중에 하나인데, 근데 오늘은 또 제가 요 스티커 0x0 스티커도 사용해주고 싶었었거든요. 요거를 하나 사용해주려고 합니다. 요거는 약간 캠핑 느낌이라서 요거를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요 아이가 약간 비슷하지 않나, 색감이나 요런 게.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꺼내주고, 일단 캐릭터 스티커는 요렇게 준비를 해주고 마테를 깔아줄게요. 마테가 얘랑 어울리는 게 있었는데 여기 다이소 마테가 가을가을하니 빨간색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좀 잘 어울리지 않을까요? 요거를 사용해줄게요. 여러분들은 어떤 스티커를 고르셨나요? 이거 보시면서 <laughs> 다꾸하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다꾸를 하는 느낌이 나도록 좀 질문을 좀 해봤습니다. 저는 오늘 가로로 말고 세로 다꾸를 해줄 거예요. 여러분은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라이브로 하고 싶은데 영 자신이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습니다요. 이거를 아래 위로 다 깔아줄까? 가로로 변경하겠습니다. 가을이기도 하니까 갈대 컨셉으로 이리 바꾸고 저리 바꾸고 해줍니다. 이렇게 자르는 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각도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거는 그나마 좀 쉬운데. 아래 위로만 붙여줍니다. 다꾸 왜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지? 제가 요즘에 그림 그리는 거에 빠져가지고 다꾸를 솔직히 좀 소홀히 했어요. 제 스티커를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그림 연습 중입니다. 제 캐릭터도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하나가 아니라 두 개? 하나는 뭉게라는 캐릭터인데, 아니 가만히 있어봐. 여기 옆에다가는 초록색으로 해줄까? 아무튼 캐릭터 이름은 뭉게예요. <laughs> 곰인데 볼에 구름을 달고 다니거든요. 진짜 귀여운데. 제가 인스타 계정도 하나 만들어놨는데 놀러와주세요. <laughs> 그림을 그려서 거기 계정에다가 올리고 있어요. 제가 그림을 배운 적도 없고 해가지고 잘 그리지는 못하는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스티커로 만들고 싶어서 지금 연습? 공부 중인데 스티커 만들게 되면은 꼭 영상으로 들고 올게요. 이렇게 뭔가 갈색으로만 덮지 않고 초록색을 넣어줘가지고 단조롭지 않은 느낌을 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칼을 따가지고 색이 겹치지 않게 해줄 거예요. 제 캐릭터로 스티커도 만들고 싶지만 문구류랑 컵이랑 이런 것도 굿즈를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요즘 제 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스티커는 그림은 다 그려놨거든요. 이제 칼선만 따면 되는 단계예요. 근데 그 칼선이 굉장히 노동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본업이랑 유튜브랑 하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시간 되는 날에 칼선 작업을 해주려고요. 내가 받은 스티커로 다꾸하면 어떤 느낌일까요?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요즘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하니까 막 잠을 못 자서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잠을 안 자더라고요. 제가 잠이 좀 많은 편인데 그런 부분도 진짜 신기해요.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느낌? 짠! 오, 무슨 액자 같은 느낌? 그리고 이 스티커들. 요거는 약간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스티커로 옆에 두고, 짠! 배경지를 이렇게 다 떼줬어요. <gasps> 너무 예쁘다. 이 캐릭터 스티커를 붙이기 전에 이 브랜드의 알파벳 스티커도 있어요. 어떤 색으로 해주지? 제목을 먼저 붙여버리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뭔가 나중에 돼서 제목 붙일 데가 없어가지고 헤매는 것보다는. 근데 제목이 생각보다 알파벳 크기가 작거든요. 그래서 배경지를 하나 대주는 게 어떤가 싶네요. 이게 크기가 맞나?
제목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준다면 여기에다가 제목을 붙여줄게요. 제목은 오늘 요일로 붙여줄 거예요. 약간 연한 색깔들로 이렇게 배경을 깔아줍니다. 이 정도면 되려나? 이렇게 해주고, 어머, 오늘은 화요일이라서 Tuesday. 이게 좀 약간 J 같긴 한데 U예요, U. Tuesday. 짠! 예쁘죠? 이거 꺼내서 배경으로 깔아주려고요. 이렇게 해서 뭔가 요 아이들이랑 통일감을 주려고 합니다. 그런 의도예요. 대충 이렇게만 해놓고, 너무 이쁘다. 일단 요 아이를 떼서, 와, 진짜 너무 예쁘죠? 이게 PVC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튼튼하고 쫀쫀해요. 이 여우도 너무 귀여워. 저희 집 강아지가 여우를 닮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희 집 강아지를 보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가끔 드라마를 한 번씩 보는데 한 번 보면은 약간 끝까지 보게 되는 드라마들이 요즘에 또 있더라고요. 마이네임이라고 한소희 님이 나오는 드라마인데 넷플릭스 드라마 진짜 재밌어요. <laughs> 저번 주에 보다가 거의 새벽 4, 5시까지 보다가 잠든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뭐 호불호는 갈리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취향이 맞더라고요. 아니, 취향이 맞다기보다는 저는 그런 액션 같은 거를 좋아하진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재밌게 봤다는 거죠. 박해수님인가? 너무 멋있으시더라고요. 악역인데 미워할 수 없는 그런 악역. 그리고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 그 오징어 게임도 이런 식으로 그런 거 내 스타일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고 안 봤던 건데 알고 보니 너무 재밌고 이번에 마이네임도 그렇고 내 취향이 이랬나 싶은 요즘이에요. 자, 버섯도 너무 예쁘고 참새 진짜 같아.
이거 보라색 새 너무 귀엽죠? 진짜 귀엽다. 나무 위에 올려줍니다. 아이고, 요건 떼줘야겠다. 솔방울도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쁘다. 이것만 해도 꽉 차네요. 이거 뭐 붙여줄 게 있을까요? 요거는 괜찮을 것 같고, 요거 모방은 아닌데 가을가을한 이런 하트 스티커. 너무 예쁘다. 이렇게. 너무 예쁘다. 요런 데다가 이런 스티커를 하나씩 넣어줄게요. 약간 허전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나비 스티커들이 은근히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꾸며주기용으로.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일기를 써줄게요. 오늘 일기는 라인웍스 볼펜으로 써줄게요. 약간 짙은 녹색 색깔입니다. 짠! 이렇게 오늘도 가을가을한 느낌으로 다꾸를 해줬어요. 제가 드는 생각은 이 옆에 양옆에 마테를 이 녹색으로 한 게 더 괜찮은 선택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지금 <laughs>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다꾸는 끝! 어제 다꾸를 이렇게 하나 해줬고 오늘도 다꾸를 하나 더 해줄게요. 제가 바인더를 보는데 이 스티커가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다꾸를 해주려고 합니다. 이건 작년에 구입을 했었고 다비 프로젝트 스티커예요. 스티커는 일단 이걸로 해주고 여기에 어울리는 마테를 골라볼게요. 이런가? 솜씨 작가님 마테로 이렇게 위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위에 하나 더 붙여줄까?
이렇게 두 개 겹쳐서 붙여줬어요. 한 마테에 두 가지 색이 이미 겹쳐져 있어가지고 마테를 두 줄만 붙였는데도 굉장히 풍성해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도 마테를 바닥 느낌이 나는 마테를 하나 붙여줄게요. 이런 거. 이거 어둡나? 이거보다는 좀 더 어둡게 갑시다. 확실히 사람은 잠을 자야 되나 봐요. 잠을 좀 충분히 자줬더니 삶의 질이 달라지는 느낌? 한마디로 지금 제가 컨디션이 괜찮다는 말이죠. <laughs> 그래서 좀 더 즐겁게 다꾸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차근차근 붙여볼게요. 일단 바닥에 이런 나무 붙여줍니다. 저는 궁금한 게 이런 게 칼선이 막 매끈하지가 않잖아요. 이런 걸 일일이 다 넣어주시는 건지 궁금하네. 일단은 제목부터 붙여줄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캠핑이라고 적혀져 있잖아요. 이런 느낌이 나는 스티커가 짠! 치치랜드 스티커가 요거 하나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제목을 붙여줄게요. 가운데에 붙여줍시다. 이런 글램핑이라고 해야 되나? 글램핑도 한 번도 안 해봤고 캠핑도 한 번도 안 해봤고 해보고 싶어요. 예전에 어릴 때는 좀 약간 못 씻고 이런 거에 되게 더 예민했어가지고 더 경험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나이가 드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약간 <laughs> 이런 마인드가 생긴다고 해야 될까? 예쁘다. 이런 별들도 붙여주고 이거 보니까 고기가 너무 먹고 싶네요. 새우, 가리비 이런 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이건 뭐지? 불인가? 라이트인가? 램프?
이렇게 침낭 입고 자는 거 너무 추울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추위도 엄청 타거든요. 그래서 상상만 해봅니다. 아, 이 토끼 너무 귀엽지 않아요? 배 까인 거 봐. 자는? 이렇게 누워있는 건가? 이렇게 막 땅바닥에 누워있어도 되는 건가요? <laughs> 이거는 여기에 굽고 있고 얘가 여기서 이걸 보고 있는데 구운 거를 가져와서 먹여주는 거죠. 자상한 친구. 그리고 요거 불멍해야죠, 불멍. 아, 맛있겠다. 먹을 것들이 많네요. 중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컨페티도 하나 붙여줄까요? 이런 거 보라색 괜찮을 것 같은데. 수박. 아, 맛있겠다. 옥수수, 귤도 있고. 난 베이컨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베이컨도 있고, 파도 있고, 양파, 핫도그. 너무 맛있겠다. 이렇게 하면 별만 붙여주면 다 붙여주네요. 이 스티커는 끝! 근데 가을이니까 여기다가 나무를 하나 붙여주면 어떨까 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잠깐 여기다 떼놓고 이런 단풍나무를 좀 심어줍니다. 뭔가 심심하니까 다시 떼고 단풍나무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나무를 붙여주니까 훨씬 꽉 차 보이고 귀여운 것 같아요.
짠! 이렇게 해주고 일기를 써줍니다. 이렇게 조금만 당겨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됐다. 여기는 짙은 보라색 색이 있어요. 요거를 사용해줄게요. 여기까지 다 써줬고 여기에 보면 붙어져 있네. 이렇게 은박으로 되어 있는 단풍 스티커가 있어요. 요거를 하나씩 얹어줍니다. 생각보다 비어있는 곳이 <laughs> 잘 없네요. 꽉꽉 채웠다. 오늘 다꾸는 아래 위로 마테를 붙여주고 양쪽에 단풍나무 심어주고 그리고 컨페티까지 이렇게 해서 캠핑 다꾸가 완성되었어요. 요거는 어제 다꾸, 요거는 약간 액자 형식의 마테로 둘러줬고 어쨌거나 둘 다 가을 느낌으로 되었네요. 미리 계획해둔 건 아닌데 <laughs> 아무래도 저 가을 좋아하나 봐요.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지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꼭 조심하시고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